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어떤 고민 좀 가지고 계세요?
그, 서울에 그 고덕동 아르테를 갖고 있는데요.
네. 네.
네, 내년에 이월에 저기 입주해요.
네.
어, 근데 저희들이 이제 오 년 거주 십 년 보유를 했어요.
네.
그래서 올해 팔아야 되는 건지 아니면 내년에 팔아야 더 좋은 건지 몰라서.
알겠습니다. 시청자님 지금 티비 시청 중이시면요. 티비 볼륨은 아예 꺼주시고 저희 전화로만 말씀 이어갈게요.
네.
네, 고맙습니다. 자, 서울 고덕 아르테온 아파트 말씀 주셨는데 거주하셨다는 말씀 하신 거 보니까 조합원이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좀 언제쯤 매도해야 하는지 궁금하신 것 같은데 바로 대표님 상담 받아보도록 할게요.
네, 조합원이에요.
인사 먼저 나눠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리세요?
네, 안녕하세요.
텔레비전 소리는 끄세요.
네네. 아, 세레비.
소리를 꺼야 돼요.
네네네네.
끄셨어요?
네.
이제 잘 들리죠?
네네.
네. 이 아르테온을 갖고 계신데 언제 팔까 이 문제예요. 그렇죠?
네네.
아르테온뿐만 아니라 서울 시내 전체에 있는 아파트를 언제 팔았으면 좋겠나 똑같은 질문이에요.
네.
다른 거 하나도 안 올라가는데 아르테온만 올라갈 수는 없잖아요.
아, 그래요? 그렇죠.
다른 거 다 올라가면 아르테온도 올라갈 거 아니에요.
네네.
그러니까 흐름이 같겠죠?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질문이 뭐냐면은 흐름이, 아파트 이 흐름이 계속 상승 흐름이냐 아니면 정점이냐 아니면 하락 흐름이냐 이걸 묻는 질문하고 똑같다고요.
네. 음, 네네네.
그러면은 이런 정점일 때, 정점일 때는 이천칠 년도, 이천팔 년도가 정점이었었어요.
네.
한 십 년 전에.
네네.
그때는 우리도 한번 경험을 해봤지만 어떤 생각이 드냐면 전부 다 지금 시청자뿐만 아니고 모든 사람들이 너무 올랐다. 너무 올랐다. 이런 세-, 말들을 다들 했었어요.
음, 네.
지금 시청자님 보기에 본인 집은 너무 올란가요? 덜 올랐나요?
<laughs> 많이, 많이 올랐어요.
너무 올랐죠. 그죠?
네네.
그러면은 다른 사람들 전부 다 너무 올랐다고 생각하겠죠?
네네.
예, 그러면은 너무 올랐을 때는 어떤 현상이 있냐 하면은 거래를 하려고 내놔도 쉽게 쉽게 거래가 안 돼요.
네.
가격은 높은데.
어,
거래량이 여러 사람이 살려고 덤비지 않는다고요.
아니, 지금 전화가 와서 거래를 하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전화는 오는데 전화는 중개사들이 다 가요.
네네. 네.
서울 시내에 있는 모든 아파트에 있는 사람들 다 물어보면 전부 다 중개사가 전화를 했어요.
음,
그러니까 이 정도에 내 팔 수 있습니까? 팔 생각이 있습니까? 하고 전화를 다 해요.
음, 아니, 계약을 하려다가 지금 보류시켰거든요.
네, 그런 상황이라서 거래량이 굉장히 적은 상태예요.
네.
이 상태라면은 거의 꼭지점이라고 봐야 돼요.
어,
또 그 다음 세 번째는 만약에 지금 팔려는 가격보다 일억, 이억 더 떨어지면은 그때도 팔 생각이 있느냐 하는 생각도 한번 해봐야 돼요.
음, 네네. 네. 네. 음, 네.
왜냐면은 이천팔 년도에 우리가 금융위기라는 걸 겪었어요.
네. 맞아요.
겪었는데도 불구하고 이천칠 년도에서 이천팔 년도에 잠시 주춤하더니 다시 올랐어요.
네네.
그리고 이천십 년도도 안 떨어졌어요.
네.
그러더니 십일 년도부터 떨어지기 시작을 했어요.
음,
그런데 십이 년도에 왕창 떨어졌어요.
네.
금융위기 오고 난 뒤에 삼 년 뒤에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맞아요.
자, 우리가 이천십팔 년 작년에 엄청 올랐어요.
네네.
원래 초에 주춤하고 떨어졌어요.
네.
그러더니 다시 올랐어요.
아,
지금 분위기가 그럴 때하고 똑같죠?
네네.
그리고 지금 안 떨어지고 있죠.
네.
그렇다고 이게 계속해서 올라가려면은, 자, 이게 예를 들어서 지금 대충 호가 얼마 정도 가요?
네. 십사억 오천에서 십오억.
예, 좋아. 십사억에서 십오억을 가요.
네.
그러면 얘가 칠, 팔억 하던 것이 십사억, 십오억까지 갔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여기다가 또 더 올라간다 칩시다. 예를 들어서 십팔억, 십구억 간다 칩시다.
네.
그러면 이걸 누가 살까요? 살 수 있는 사람은 지금까지 집이 없이 돈 이십억을 가만히 붙잡고 있는 사람이 그걸 살려고 지금까지 안 사고 있을까요?
음, 음,
지금 구입하는 사람은 다른 데서 집을 팔아서 없는데 돈 팔아서 좀 더 좋은 데 가고 싶어 하는 사람이 돈을 좀 보태서 오거나, 또는 혹시라도 더 올라가면 어떡할까 싶어서 아이들 이름으로 사주거나, 집이 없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네. 네네.
그런 사람들이 혹시나 해서 붙는 거기 때문에 숫자가 얼마 안 된다고요.
음, 음,
그러면 나중에 지금 이제 대충 목소리 들어보면 한 육십 대로 보이거든요.
아니요. 사십 대예요.
사십 대요?
네.
미안해요. 제 방송상에 사고를 쳤네요. 지금 목소리가 너무 지금 무게가 잡으셔서 저는 육십 대로 봤어요.
네, 엄청 큰 사고 쳤네요. 아, 감기가 걸려가지고.
네, 그러셨군요.
네.
사십 대에서 이 정도 같으면 더 잘 됐습니다. 잘 됐어요.
네.
주변에 지금 친구분들 중에 이 정도 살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 있나요, 없나요?
네. 네네. 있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이 있어요? 장사해서 돈 많이 번 사람?
<laughs> 아니요.
아니면 변호사? 아니면 아버지 잘 맞는 사람.
음, 네.
그 이외에는 없죠?
네.
직장 생활을 하면서 사십 대가 십사억, 십오억짜리 살 수 있는 사십 대는 거의 없는 거예요.
네.
그런데 그럼 앞으로 이걸 사십 대가 이걸 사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왜냐, 육십 대가 칠십 대가 하고 오십 대가 육십 대가 하면은 육십, 칠십 대 돼갖고 아파트를 막 이렇게 사고 팔고 안 하잖아요.
네.
그럼 올랐는 가격을 사줘야 그 다음 더 올라갈 거 아니에요.
네.
살 수 있냐 이거죠. 제가 보는 눈에는 우선은 오십 대, 육십 대가 돈을 갖고 있어서 붙어서 올렸지만 이거 사십 대가 이걸 사주기 전에는, 살 수 있는 능력이 생기기 전에는 차후에 오 년, 십 년 뒤에는 훨씬 더 어려워질 수도 있지 않느냐는 것이 제 생각이에요.
음, 네. 음, 네.
돈이 풀리면 가격이 올라간다고 얘기하잖아요.
네.
틀린 얘기는 아니에요. 그런데 돈이 풀리면은 내 주머니에 돈이 들어오던가요? 아니죠.
네.
돈이 풀리면 풀린 돈의 거의 대다수는 부자들 주머니에 들어가는 거예요.
음,
그 부자들은 집이 없나요? 있죠.
네, 네.
이미 자녀들까지 다 해놨죠.
네.
그런데 지금 일부 수요층 갖고 여기 붙는 사람 때문에 지금 유지가 되고 있다면은 꼭지점 중에서도 거의 꼭지점으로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아, 지금요?
이게 한 건 거래를 해서 오천만 원이 올랐다고 그것이 아 이거는 십오억이야, 한 건 거래해서 십육억, 십육억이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냐 이거죠.
음,
모든 사람이 붙어서 살 수 있는 가격이 그 이상 안 떨어지는 힘 있는 가격이잖아요.
네네.
이거는 한두 사람만 십사억이고 뭐고 낮춰버리면 바로 십사억, 십삼억 떨어지는 가격이잖아요.
음,
힘이 없는 가격이잖아요. 소위 말해서.
네. 네.
그러면 그런 가격을 붙잡고 더 올라갈 거라고 붙잡고 간다는 거는 굉장히 위험하죠. 그래서 항상 매도 타이밍은 꼭지점 중에 꼭지점이 아니고 대충 어깨나 목 정도 수준이면 매도, 이 정도 같으면 십삼억 이상 됐었으면 매도하더라도 나쁘지 않았다고 저는 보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이 년, 이 년 있다 팔으면 더 나을지 어쩔지 몰라갖고.
사람의 행동은 그렇게 가는 거죠. 네. 이 년 있다가 팔았을 때 더 떨어질지 나을지는 이 세상에 아무도 몰라요.
음, 그러면 양도세나 그런 건 어떻게 되나요?
양도소득세 거주를 했고 일 가구 일 주택이면 비과세니까 구억 이상 되는 분야는 세금을 내야 되겠죠.
네. 아, 아, 이 년, 이 년 보유해도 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저라면은 지금 정리를 할 거다. 내야 되는 거예요.
아, 구억 이상 되는 거는요?
네네. 자, 그렇게 정리합니다.
네.
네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